속초이모네식당. 몇 년 전하고 건물이 좀 인테리어, 익스테리어가 좀 바뀌었어요. 샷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바뀌었다 다. 어, 다 공사해갖고 바뀌었다. 이쪽 안쪽으로 앉을까? 어, 들어가. 음. 바닥에 원래 좌식이었는데 이제 테이블로 완전히 다 바뀌었네. 훨씬 깔끔하네. 그리고 여기 이 앞쪽 지금 우리가 앉은 자리 이쪽이 대기실이었어. 원래는 처음에는 대기실이 없었고 옛날에는 그냥 입구였고 그 다음에 여기가 좀 대기실로 만들어져 있었다가 다시 완전히 다 뜯어내고 여기를 완전히 인테리어를 다시 했네요. 그지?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열 시 아직 반, 열 시 반 오픈인데 지금 우리가 열 시 이십오 분.
많이 들어오는.
지금 사람들이 막 들어오고 있어. 벌써 사람들이 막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그래도 안 기다리고 먹긴 채, 처음이네. 와, 밑반찬 심플하죠? 음, 맛있다. 음, 맛있다. 머위. 음. 와, 나왔어.
엄마 핸드폰 줘.
야, 맛있겠다. 이제 먹자 우리. 먹자. 성원아, 서경아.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하나 찍어야지.
이제 찍었어. 음, 앞접시를 이렇게 음.
갑자기 왜 거기 바뀌지?
와, 맛있겠다. 오.
엄마 봐봐요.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와. 쏘리, 쏘리. 이거지, 이거지. 안 뜨거워? 음. 음, 맛있다. 맛있지? 음. 음. 역시. 역시. 근데 진짜 이런 게 맛집이야. 그리고 몇 번 와, 와도 계속 오고 싶잖아. 근데 막 다른 데 막 줄 서 있는데 가보면 딱 한 번 가보면 음, 줄 서 있을 정도는 아니네. 또는 뭐 줄 서 있을 정도는 아니고 그냥 한 번 먹을 정도네. 뭐 이 정도로 되는데 여기는 오면 맨날 생각나잖아. 음.
여기는 인정.
음.
잊을만 하면 또 생각나는데 저는 그냥 잊어요.
그래?
그럼요.
감자전.
진짜야?
나 핸드폰 그만하고 빨리 먹어요.
냅둬. 와. 와, 크다. 역시.
깜짝 놀라.
음.
왜 이렇게 작아 보이지? 근데 큰데?
음. 화면이 작으니까. 음.
시체도 장기실이고 해서 지원했는데 맞아?
와. 음, 이거지.
따박, 따박이야, 따박?
아,
죽으면 따박.
어, 근데 그걸 내가 못 보고
음.
사실 누가 의무실로 변태 탔길래
아, 맛있다.
음.
이거 먹어봐, 진짜. 이런 게, 이런 게 진짜 꿀이야. 이거, 이거 진짜 먹어봐. 아빠 믿고 먹어봐. 음.
뭘 줘?
저희가
좋아.
수요일에는 온라인 하루.
사 인 기준으로는 중짜면 충분할 것 같아요. 우리 애들도 거의 성인만큼 먹는데 중짜면 충분합니다. 와. 또 있어. 더 줄까, 서원아?
아 진짜.
와, 초토화 시켰어.
이제 엄마도 키로 늘려 먹었는데 아빠도 이제 키로 늘려 먹어야 될 것 같아.
감자만 좀 남았고. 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음. 수고하세요.
나가서 시간 딱 맞다.
아이고, 비가 오네. 아까는 비가 안 왔는데, 와, 우리 들어와서 바로 대기자가 생겼어요. 우리 열 시 반에 오픈인데 열 시 이십 분에 와서 기다림 없이 먹었고요. 어, 이미 이제 대기자들이 생긴 상태입니다. 물론 이제 테이블을 건너뛰기를 하고 있어서 대기자가 생긴 것 같고요. 어쨌든 결론은, 야, 이렇게 몇 번씩 와도 또 오고 싶은 곳으로 확실하게 인정합니다. 아우, 맛있게 잘 먹습니다.